유흥과 향락에 빠져 정사를 등한시했다고 알려진 왕, 의자왕. 허나 이는 잘못 알려진 야사로 의자왕의 진짜 역사는 따로 있다고 전해지는데,
어허, 어이 백성들이 이리 골골하는가. 백성들의 몸이 곧 짐의 몸이고 나라의 몸이거늘. 백성들을 널리 건강하게 하기 위해 지금 당장 삼천연구원을 조직하라.
이에 전국 팔도에 촉망받고 신명 높은 명의와 과학자로 구성된 삼천연구원 조직을 결성하게 되고, 의자왕은 이들과 함께 생명과학 발전에 온 힘을 쏟게 된다. 그러던 어느 날
아니야. 좀 더 획기적인 생각이 필요하단 말이지. 뭐 단기간에 백성들의 피로를 풀어줄, 기력을 회복시켜줄 그런 방법들이 필요하단 말이지.
저기 앉기만 하면 몸을 안마해주는 의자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? 그 안마 의자.
안마? 의자?
마침내 생명과학의 집약체인 이것을 완성하게 되고,
와우, 놀랍구나. 이게 정녕 우리 기술로 만든 것이란 말이냐.
그렇사옵니다, 전하.
브레인 마사지도 되느냐?
물론입니다.
브레인은 영어구나. 이 의자는 만백성의 건강을 챙겨주는 친구라는 뜻으로 내 친히 몸친구라 명하노라.
와우! 좋아요, 너무 시원해요. 시원해. 어, 몸에. 아니, 잠들어 버렸어?
몸친구는 자국민의 건강뿐만 아니라 전 세계인의 건강생활에도 막대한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, 이는 동서양의 역사 자료에도 심심치 않게 확인할 수 있다. 하지만 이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다.
보자! 찾다! Consiga 300 pessoas!
해외 열강들이 이 획기적인 기술을 그냥 두고 볼 리가 없었던 것이다.
이에 이 기술이 다른 나라에 넘어가는 것을 막기 위해 삼천 연구원들은 큰 결심을 하게 된다.
우리가 몸친구를 지켜야 하네. 가세, 가세.
몸친구의 기술을 지키기 위해 삼천 연구원들은 그렇게 스스로 몸을 던진 것이었다.
이제부터 자네가 할 일은 말일세.
그러나 그중에 의자왕의 특명을 받은 한 연구원만은 자신의 신분을 속이고 살아남아 후대에 이 기술을 남기기로 한다.
이들은 인류의 건강을 위해 연구하는 선행을 하였으니 다시 환생시켜 더욱 안마의자를 연구토록 하라.
그렇게 시간이 흘러 2018년, 이렇게 오늘날까지 이어져 내려온 몸친구는 현재 전 세계인들에게 바디프렌드라고 불리며 지금도 3천여 명의 직원들과 연구진들은 인간을 널리 건강하게 만드는 건강수명 10년 연장이라는 목표를 향해 쉼없이 연구하고 있다. 생명 연장 시대를 이끌 medical 마사지 chair, best friend, 바디프렌드.